와우. 자, 이거 지금 핀 걸려 있죠? 이게 왜 핀이라고 얘기를 하냐면, 자, 원래는 일반적으로는 핀이라고 얘기 안 해. 근데 여기에 약점이기 때문에 퀸이 있으니까 이 비숍이 올 거예요. 어디로요? 여기로 올 거예요. 여기로 오면 얘가 못 잡아요. 그럼 퀸이 여기 가면 체크 메이트 할 수 있어요. 여기로 올게요. 그럼 얘가 왔어요. 이때 뭐 하는 거예요?
H6로 가요.
그렇죠. 왜요?
네.
여기 가면 얘가 이곳도 결국에는 가요 못 가요? 못 가요. 그럼 이 퀸이 나중에는 이 비숍하고 만나는 데가 어디예요? 여기로 가면 돼요. 여기로 가면은 어떻게 된 거예요? 체크 메이트가 되는 거예요. 오케이? 이해됐죠? 얘가 나오죠? 이때 비숍이 나올 거예요. 자, 비숍이 일반적으로 많이 나오거나 이거 잘 안 해요. 나이트가 나와서 two knight defense 아니면 이렇게 나와요. 오면은 화이트가 왜 이긴다? 두 칸 중앙을 차지한다. 블랙은 잡을 수밖에 없어요. 안 잡으면은 폰으로 잡을 거예요. 못 잡아요. 나이트가 있으니까.
Castling.
잡으면 또 나이트로 잡을 거예요. 블랙은 자, 이거 안 잡았네. 이거 올려도 돼요. 이거 올리면 얘가 또 잡겠죠. 안 잡으면 이걸로 잡으니까. 잡으면 화이트는 나이트로 잡는 게 있고, 퀸이 왔네요. 퀸이 왜 왔죠? 뭐 하려고요? 아는 사람 손?
저
정우 얘기해봐.
체크하려고요.
그래요. 여기 가면 체크메이트예요.
퀸이 그 F7 가요.
퀸이 F7. 그 다음에 얘가 피하면
그 다음에
피하면
그거 그 흑킹이 만약 D7으로 가면 그 비숍이
와우.
C4에 있는 비숍이 그 어디였더라? E6로 가요.
와우. 여기 오면은 피할 때, 오, 잘하네. 어머, 그러면 어떻게 된 거예요? 룩에 의해서 비숍과 룩이 핀에 걸렸네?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?
비숍이 D4.
여기 오면 안 되는 이유가, 여기 오면 얘가, 보세요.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? 보세요. 얘가 여기 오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얘가 얘를 잡아요.
그럼 체크.
체크해요. 얘가 위험하다고.
그러면
그러면 얘가 결국에는 얘를 잡아버린다고요. 오케이? 그래서 먼저 뭐 해야 된다?
비숍 잡아야 된다.
얘로 먼저 잡고 잡을 때 얘가 핀을 걸 거라고요.
핀.
얘하고 얘를 묶어 놓게끔 비숍이 오면은 이 룩은 어떻게 돼요? 이렇게 오면은 갈 데가 없잖아요. 좋아. 그러니까 쓸데없이 구석 있는 폰들을 움직이는 거 아니야.
알아요.
자, 또 마찬가지 똑같이 필요 없는 체크하는 거 아니야. 왜냐면 이거 체크하면은 얘가 막으면서 얘가 castling 하기 때문에 블랙한테도 좋아. 그리고 얘가 못 움직여.
그러면 오, 여기로 가야죠. 여기로. 왜냐면 여기로 가면은 퀸이 꾀꼬닥해요. 가고 퀸이 있죠.
여기도 못 가요.
여기 못 가죠.
나이트 때문에.
나이트 때문에. 여기 못 가죠. 비숍 때문에.
여기 가면은 잡혀요.
이거 못 잡죠?
퀸 잡아요.
나이트가 지켜주죠.
그럼 누가 이겨요?
여기는 못 가고요. 폰들 때문에.
화이트.
결국에는 이 여기도 못 가잖아요. 나이트 지켜주니까. 잡으면 퀸으로 잡으면 되고. 결국에는 블랙의 퀸이 꾀꼬닥했어요. 자, 그러면은 돌려보자고요.
원에 있던 비숍이 그 뭐니 그 G5로 가요.
정답 3점 인정. 자, 얘가 가는 거야. 이렇게 가는 거야. 왜요? 이거 잡아요, 못 잡아요?
왜냐면 나이트가 못 잡아요.
그렇죠.
핀 걸려서.
핀 걸려 있으니까. 얘가 도망갈 수밖에 없어. 도망가면은 그 다음에 얘가 잡혀요. 그래서 화이트가 이기는 거야. 자, 그럼 질문. 폰의 약점은 지속되는 거야. 왜요? 얘만 지켜줄 수 있어. 얘네들은 이거 다른 애들 지켜주지 않으면 얘네들 위험해. 특히 얘 못 움직여. 그치? 안 좋지? 뚝뚝 떨어져 있어. 안 좋아. 근데 얘네들은 서로 도와줄 수 있어. 서로 도와줄 수 있어.
살짝 아래인데.
자, 이거 잡고 체크야. 기다리세요. 너희들은 다른 걸로 해줄 거예요. 체크야. 그럼 얘가 잡겠죠. 왜냐면 못 가요. 이 룩 때문에. 체크장 잡겠죠. 잡으면 이때는 비숍으로 잡는 거예요? 나이트로 잡는 거예요? 아니면 다른 거 하는 거예요? 비숍으로 잡고 체크.
비숍으로 잡아. 비숍.
왕이 못 잡아요. 얘 때문에. 여기 비 못 가요. 그러면 자, 체크.
그 다음에 저
얘가 여기 비 못 가요. 이때 나이트가 빰빰 빠바바밤 들어가면은
나이트를
자, 얘가 어디 가요? 얘가 어디 가요?
여기랑 여기랑.
킹이 여기 B 못 가죠? 여기 B 못 가니까 뭐 하면 이길까요? 얘가 와서 체크하면 뭐예요? 갈 곳이 없어요. 이게 체크메이트예요.